메이커들의 공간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. 공부를 하기 위해선 도서관에 가고 친구들을 만날 때는 카페를 찾는데 무언가를 만들고 싶을 때는 정작 갈 곳이 없었거든요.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도 만들어 보지 못하면 무용지물이잖아요. 엑스코에서 주최하는 행사장에서 크리에이티브 팩토리를 처음 알게 됐는데 모든 창작 활동을 할 수 있는 메이커 스페이스 시설이 있더라고요. 크리에이티브 팩토리를 이용하는 모든 멤버들은 다양한 정보를 공유해요. 게다가 약간의 교육만 받으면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여 무엇이든 만들 수 있고 내부에는 여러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었어요. 휴식이나 미팅을 위한 라운지, 음식을 먹을 수 있는 편의 공간 같은 것들이요. 각 분야의 스태프분들이 항상 계시고요. 전문 디지털 장비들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저도 처음에는 취미로 메이커 활동을 시작했는데 의욕을 가지고 계속 해오다 보니까 평생 이런 메이커 활동을 해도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여러분도 좋은 아이디어와 의지가 있다면 크리에이티브 팩토리를 통해 실현해 보세요.